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 오루망의 이쁜 아이들 소개할 건데, 와, 봄이 왔나봐요. <laughs> 화분을 보는 순간 와, 봄이다 이런 느낌을 확 받았습니다. 이제 날씨도 좀 풀리기도 했고 이제 슬슬 분갈이 많이들 하시죠. 저는 좀 일찍 시작했지만 지금부터 부지런히 이제 봄 분갈이 시작하시면은 3월, 2월까지 하시면 3월에 이제 자리를 싹 잡기 시작할 거예요. 오늘 예쁜 아이들 소개할 건데 특가로 주십니다. 계속 특가로 주시고, 그리고 오루망은 또 밴드도 있고 유튜브도 있어요. 거기 들어가시면은 다양한 부자재도 있고 제가 소개 못하는 또 다양한 화분들이 있으니까 거기 놀러 가셔가지고 딱 구경도 하고 그러면 좋으실 것 같네요. 오늘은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세 가지인데 귀여운 화분, 또 요 화분은 디자인이 살짝 바뀌었어요. 앞에 꽃무늬가 조금 바뀌고 색상이 조금 바뀌는데 엄청난 활용도가 있는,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몇 세트를 받아가지고도 다 <laughs> 사용하고 있는 그 화분입니다. 아무거나 심어도 어울리고 크기가 좋아가지고 지금 거의 다 심겨져 있는 화분이거든요. 앞에 꽃그림이 조금 바뀌었네요. 그리고 요거는 귀엽죠? <laughs> 봄입니다. 노란 개나리 색깔이 딱 들어있는 아이도 있고, 색깔이 여러가지 6가지입니다. 다 6개씩 준비되어 있는데, 와, 요거 보는 순간 봄이다. 완전 봄이네. <laughs> 혼자서 업 돼가지고 그러고 있었네요. 소개를 해 볼게요. 오루망은 번호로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 여기 귀염둥이 화분부터 소개를 해 볼게요. 요거는 106번이에요. 106번. 6개가 한 세트입니다. 다 오늘은 6개가 한 세트인데 요거는 106번. 가격은 6개인데 14,400원이에요. 아우, 2,400원. 한 개 2,400원입니다. 요즘에 과자 한 봉지도 2,000짜리 사면 안에 진짜 3분의 1도 안 들었잖아요. 한 개 2,400원. 앞쪽에 이렇게 리본이 딱 되어 있는, 제가 또 이 리본 달리고 <laughs> 이런 거 참 좋아하죠. 엄청 예뻐합니다. 이런 거. 6개가 한 세트인데 색상은 이렇게 주황빛이 나는 아이 하나, 노란색, 그리고 요거는 살짝 민트색 같기도 하고 하늘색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딱 되는데 앞에는 노란 리본이 딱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그린색, 이게 민트 색깔이네. 이게 그린 색깔이 딱 되어 있는 핑크색 리본, 그리고 이거는 핑크에 노란 리본, 그리고 이거는 살짝 아이보리 느낌의 핑크 리본이 딱 달려 있습니다. 어떤 디자인이냐, 호리병처럼 싹 생겼죠. 호리병처럼 생겨가지고 여기가 살짝 들어가 있고 앞쪽에 큰 리본이 하나 딱 선물 받는 느낌, 누구한테 줄 때도 선물 딱 주는 느낌, 받는 사람도 아주 기분 좋은 그런 화분이거든요.
요거는 굽다리가 없습니다. 굽다리 없이 이렇게 딱 되어 있는 바로 탁 놓는 스타일로 되어 있고, 안쪽에 배수 구멍, 굽다리가 없으니까 구멍이 없겠죠. 배수 구멍 딱 되어 있는 아이, 가로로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끄럽지도 않고 가볍고, 일단 가격 자체는 너무너무 착한 한 개 2,400원. 사이즈는 어떠냐? 8.2에 9예요. 높이감도 좀 있습니다. 8.2에 여기가 8.2, 높이가 9. 종이컵을 비교를 해보면 종이컵보다 살짝, 살짝 높네요. 그러니까 이제 굽다리 없으니까 종이컵보다 이 정도 높고, 안쪽의 모습은 입구는 종이컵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대신 밑에 쪽은 살짝 넓어요. 이런 디자인 자세히 한번 볼게요. 다른 색깔 한번 볼까요? 저는 여기서 노란색도 예쁘고 민트색 예쁩니다. 요 두 개를 딱 요렇게 놔도 너무 예쁘겠죠. 세 개쯤 나란히 딱 놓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요거 제가 요 디자인 말고 리본 달린 아이들 조금이 딱 심해서 나란히 놓으면 키핑장 딱인데 다 예뻐 하시거든요. 저는 줄 세워 놓으면 훨씬 예쁜 아이, 리본이 딱 포인트인 아이, 두 개를 들고 있어도 가벼운 느낌이 딱 들죠. 아이는 번호가 106번이에요. 106번. 가격은 6개 다 해서 14,400원, 한 개 2,400원입니다. 106번 종이컵 딱 보시면 조금 한 종이컵보다 2cm 정도 높입니다. 이거는 106번이고, 그리고 이제 요 106번은 귀여운 스타일이었다 하면 요거 요 아이, 요거는 진짜 강추하고 싶은, 제가 많이 강추하죠. 왜냐하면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화분을 이렇게 협찬을 받아도 엄청 많이 사용하는 화분들이 있어요. 그런 화분 중에 얘가 거의 1순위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쪽에 꽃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앞전에 아이는 꽃이 이제 작은 꽃하고 큰 꽃이 여러 가지, 여러 송이가 딱 있었는데, 요거는 깔끔하게 한 송이 딱 되어 있는데, 요게 또 살짝 반전이 있더라고요. 뒤에는 그림은 안 들어가 있지만 그냥 옆으로 딱 보면 꽃무늬가 딱 들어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6종입니다. 요 아이 번호는 몇 번이냐면 137번, 137번 6종에 24,600원이에요. 그러면 이게 한 개가 4,100원입니다. 색깔은 색깔도 조금 변했어요. 봄이다. 그래서 그런지 색깔이 좀 변했습니다. 약간 봄 느낌이 훨씬 많이 들게. 요거는 흰색 같지만 살짝 핑크가 들어있는 흰색이 있더라고요. 요 색깔은 없었거든요. 근데 살짝 핑크, 어떻게 보면 흰색, 어떻게 보면 핑크색이 딱 느껴지는 연한 그런 느낌의 화분 하나하고, 그리고 또 요거 그린 색깔 예쁘죠? 요런 색깔의 화분들이 잘 없잖아요. 근데 그린 색깔이 하나 딱 들어 있습니다. 이제 봄이라서 톤을 좀 많이 낮춘 것 같아요. 연한 하늘색, 깔끔하죠? 봄 같죠? 그리고 여기 남색, 빨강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노랑, 빨파노, 3종은 기본에 요 나머지 색깔들은 살짝 연해진 느낌이거든요. 오늘은 요 색깔이 보고 싶어요. 왜 살짝 흰색 같기도 한데 핑크색 같기도 하고 은은한 매력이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크기가 어떠냐? 가로가 11.2입니다. 11.2고 높이가 10.2, 높이가 10.2거든요. 종이컵을 놓으면은 한 3cm, 2.5cm 정도 높은 크기, 높이의 화분이고 여유 공간이 많이 남아요. 제가 여기다가 군생도 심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심었는데 많이 사용되는 화분이라고 말씀드렸죠. 굽다리 요렇게 딱 생겼습니다. 3개. 그리고 배가 볼록한 스타일, 배가 볼록한 스타일이에요. 이것도 나란히 나란히 줄 세워 놓으면 참 예쁜 아이인데, 뒷모습은 단색으로 딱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안 보이시죠? 저만 보이네. 여기 꽃이 딱 꽃그림이 있는데 색깔은 안 입혀져 있는 그런 상태예요. 안쪽 모습인데 큰 꽃이 하나씩 딱 박혀 있습니다. 앞쪽하고 꽃그림이 조금 달라졌죠. 그리고 요 연한 하늘색도 참 예쁩니다. 예쁘죠? 연한 하늘색은 노란 꽃에 그라데이션을 딱 해가지고 포인트를 딱 줬네요. 그런 디자인 뒤쪽에 깔끔하게 그냥 육안으로는 딱 선명하게는 안 보여도 이렇게 딱 보면 아, 여기 꽃무늬가 있구나 하는 느낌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6종이거든요. 색깔은 그린색, 빨강, 핑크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연한 하늘색, 남색, 노란색. 제가 빨간색하고 노란색하고 이런 거 다 사용하는데 어떤 아이도 어울리잖아요. 이 아이 번호는 137번입니다. 6종이에요. 가격은 24,600원. 괜찮죠? 한 개 4,100원이에요. 한 개 4,100원. 예쁜 아이. 요즘에 만원짜리 군생 딱 사서 심고 봄을 딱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14,600원. 가격이 24,600원. 14,000. 번호는 137번. 이렇게 버벅대면서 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진짜 버섯이 앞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와, 요거는 뒷모습도 예뻐요. 요렇게 앞모습도 귀엽죠, 버섯. 근데 뒷모습도 아주 예쁜. 와, 너무 깔끔하고 진짜 봄입니다. 봄, 봄. 봄이 왔어요. 와, 이것도 그라데이션으로 딱 돼가지고 되어 있는 아이요. 요것도 6종인데 번호는 이 아이는 138번입니다. 138번의 가격이 25,200원. 25,200원. 그러면 한 개가 4,200원. 요거는 4,100원, 요거는 4,200원. 요렇게 치네요. 한번 볼까요? 어떤 색을 볼까요? 제가 노란색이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노란색을 좀 볼까요? 근데 요 색깔도 예쁘고 다 전체적으로 다 예쁜데 노란색을 일단 한번 볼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앞쪽에는 버섯이 다 그려져 있는데 뒤쪽에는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그라데이션 흰색을 이제 기준으로 해서 그라데이션으로 딱 되어 있거든요. 너무 깔끔하죠. 그런 디자인인데 그냥 둥근 분이에요. 굽다리 귀엽게 딱 되어 있습니다. 굽다리 귀엽게 되어 있고 크기가 이거는 11이에요. 11. 그리고 높이가 10.5, 11에 10.5. 종이컵을 한번 딱 넣어 볼까요? 종이컵보다 한 1cm 정도 넓고 여유 공간은 요만큼 남습니다. 줄자를 가지고 오시든지 해서 크기를 좀 보세요. 왜냐면 보는 거랑 이렇게 가까이 되면 엄청 커 보이고 왜냐하면 작아 보이니까 보는 거랑 또 받았을 때 느낌이 다르니까 크기가 줄자를 딱 준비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11이고 높이가 10.5. 그걸 딱 재보세요. 그러면 아, 내가 어떤 아이를 심을 건데 어떤 크기가 필요하구나 하고 가늠할 수 있겠죠. 노란색, 그리고 아주 화사한 주황빛이 좀 나는 느낌, 요렇게 뒤쪽 모습입니다. 가벼워요. 가볍고 저는 이렇게 화분 이제 소리 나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는 조금 덜한데 요거는 이제 요거는 유광이잖아요. 요거는 무광이에요. 이렇게 소리 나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이건 주황색, 그리고 보라색이 있습니다. 보라색 많이들 좋아하시죠? 보라색 뒷모습, 그리고 그린색. 전체적으로 요 6가지 화분은 진짜 봄을 연상케 하는 그런 색감들을 싹 가지고 있네요. 이쪽에 흰색으로 딱 그라데이션이 돼 있어서 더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앞에 버섯은 요 아이는 집 모양, 요거는 그냥 버섯이 여러 개 딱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보라색까지 봤죠. 그린색. 요거 노란색은 이제 연한색이랑 약간 진한 느낌의 색감이랑 이렇게 두 개가 딱 있습니다. 하나는 조금 진하고 하나는 조금 톤을 낮춘 이런 색감의 아이 두 개. 이렇게 해서 6종이에요. 어떻게 놓으면 예쁠까 생각해보고 6개를 받으면 그죠? 어울리는 아이들 딱 심잖아요. 그렇게 요렇게 놔도 화사하고, 이렇게 3개를 딱 놔도 화사하고, 저는 이상 3개가 좋더라고요. 6개 다 놔도 예쁘지만 근데 여기 3개 저기 3개 아니면 6개를 줄 딱 세워도 예쁠 것 같은. Y 번호는 몇 번이냐? 138번이에요. 148번. 요거 6개 한 세트 가격은 25,200원입니다. 한 개 4,200원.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루망은 번호로 주문을 주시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한 개가 아니고 세 가지가 나가니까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볼게요. 요 아이 리본이 딱 달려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너무 귀엽죠. 봄에 그냥 요즘에 2,000원짜리 이런 거 딱 심어가지고 선물 초보 딱 시작하시는 분들 선물 드리면 얼마나 그죠? <laughs> 좋아할까요? 요 아이는 번호가 106번입니다. 6종에 14,400원. 6개 다 드려요. 6종에 14,400원. 그러니까 한 개가 2,400원이고, 그리고 요 아이는 무조건 요거는 특가하고 이럴 때 좀 품어 놓으면 좋은 화분이거든요. 제가 진짜 많이 사용하니까 다 좋아요. 다 여기다 심고 싶을 정도로 사용감이 아주 좋은 화분이거든요. 크기가 좋고. 이 아이는 137번입니다. 6개 6종에 24,600원인데 봄이라고 색감도 엄청 예쁜 아이들이 나왔어요. 어우, 연한 핑크 너무 예쁩니다. 은은하게 좀 빨간색 요런 거 딱 심으면 정말 예쁘겠죠. 빨간색 아이들 물든 아이 딱 심으면 예쁠 것 같은 아이는 지금 137번 6종에 24,600원. 그리고 완전 봄, 나는 봄이다 하는 요 화분은 버섯이 있는 화분은 138번이에요. 6종에 25,200원입니다. 이렇게 오루망에 오늘도 예쁜 봄맞이 화분을 준비해 봤습니다. 번호로 주문 주시고 주문하실 때 전화번호를 좀 잘 확인해 가지고 주문을 주시면 좋겠어요. 전화번호가 똑바로 올라가 있는데 계속 이제 다른 데로 간다고 안 받는다고 좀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전화번호 잘 확인해 가지고 예쁜 봄맞이 화분 준비해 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